존경하는 후원식 국회의장님 그리고 의원 여러분 법무부 장관 정성호입니다 저는 새 정부의 첫 법무부 장관으로서 법무 행정의 대원칙을 국민의 인권보호를 삼고 범죄로부터 안전한 나라를 만들며 국민에게 봉사하는 혁신 법무 행정을 꼭 추진해내겠습니다 또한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검찰개혁을 완수하고 민생과 경제 의 안정을 뒷받침하기 위한 법무 행정을 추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민의의 전당인 우리 국회가 민주주의 심장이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정진해 왔습니다. 제가 비록 정부에서 일하게 되었지만 국회에서 이루어지는 논의 과정에서 늘 국회를 존중하고 열린 자세로 의원님들의 말씀을 경청하며 소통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또 계속해서 많은 지도 편달과 조언, 우리 법무부에 아낌없는 관심과 의견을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